제가 밭에 갔다 오면서 덕평 휴게소에서 청국장과 된장을 좀 사와봤어요. 맛이 어떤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이거는 이천 지역 식품이겠죠? 한번 된장을 넣고 청국장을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쌀뜨물이거든요. 저는 항시 청국장을 미리 풀어 놓습니다. 자, 청국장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청국장을 풀어놔줘야 끓일 때 빨리 넣을 수 있어 좋아요. 청국장은 너무 오래 끓이면 균이 다 죽거든요. 이렇게 풀어놨다가 끓을 때 얼른 집어넣으면 편리하고 좋습니다. 자, 미리 청국장 풀어놓도록 해주고요. 자, 이제 육수를 내줄 건데요. 이거는 다시멸치 한 줌, 그 다음에 이거는 새우 한 줌입니다. 자, 그리고 양파도 좀 넣어주고, 대파도 넣어줍니다. 다시마가 없어서 넣을 수가 없습니다. 자, 표고버섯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육수를 만들 때 요거는 쌀뜨물입니다. 자, 이렇게 물을 벗어. 자, 지금 국물이 이렇게 끓어오르고 있거든요. 지금부터는 은근하게 10분에서 15분 정도 육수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불로 줄여주세요. 자, 지금 약한 불에서 제가 15분 정도 육수를 냈거든요. 자, 이 건더기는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건져내고, 버섯은 또 잘라서 쓸 거니까. 자, 여기에 여주에서 가져온 된장을 한 큰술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된장을 풀어주고요. 한 큰술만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센 불로 돌리고 감자 반 개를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청양고추 3개입니다. 자, 양파 반 개입니다. 대파 조금입니다. 자, 호박도 두 쪽이에요. 호박은 두 토막입니다. 자, 여기서 팔팔 우선 끓여주겠습니다. 청국장 개놓은 걸 팔팔 끓어 올랐으면 청국장 개놓은 걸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쓸어 놓은 표고버섯도 넣어주고요. 자, 여기에 두부도 모조리 다 넣어주겠습니다. 너무 넘치겠다. 자, 지금 청국장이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지금 된장하고 청국장만 넣고 야채만 넣었잖아요. 아무것도 넣지 않은 상태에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된장하고 청국장을 같이 넣는데도 전혀 짜지 않아요. 간이 아주 딱 맞는 것 같아요. 묵은지기 음식은 간이 딱 맞아야 제일 맛있어요. 자, 여기 위에 우렁이도 좀 올려주겠습니다. 청국장 냄새도 진하지도 않고 아주 맛있네요. 된장하고 같이 어우러지니까. 오늘은 경기도 이천에 있는 덕평휴게소 청국장이 완성되었습니다.